나도 아울루스 스킨 끼고 올까 볼래?
아, 시작하래, 시작하래, 시작하래.
가자. 하나 대화를 합시다.
자, 우리가 이제 있는 거야. 자, 실패한 거는 자, 기억 속에서 지웁시다.
오케이.
자.
예, 갑시다. 이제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따라오세요.
근데 개꿀이에요?
뭐, 침대 깨면, 아, 나 스폰 킬 한번 한 다음에 침대 깨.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멋있는 장면을 보여줘야 되거든, 이제.
따라와. 야, 얘들아 왔는데 저기 바로 앞에? 저 뭐냐?
제 두 명밖에 없는데?
블랙
스폰 킬 가능해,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어, 먹어.
가자, 가자, 가자. 돌격, 돌격.
아니,
다 죽여버려, 다. 죽여.
오케이, 나이스.
죽여버려. 야, 철복, 철복, 철복. 아.
아, 잘 없다, 잘 없다, 잘 없다, 잘 없다, 잘 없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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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자, 블랙아.
괜찮아.
아이,
아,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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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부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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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수게. 야, 죽었어.
아씨, 한 명 아.
살았어, 살았어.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좋아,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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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우리 왜?
우리 뭐 하냐고.
나의 네 번의 인생.
테크노블레이드 never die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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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격, 돌격, 돌격.
야, 내가 이길게, 처음에.
니가 이어, 니가 이어, 성원 니가 이어. 돌격, 돌격. 점프.
점프할 줄 알죠?
점프.
점프. 설마 못하겠어. 가자, 가자, 가자. 초록가, 초록가, 초록가.
야, 노랑 갈래?
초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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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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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가야지.
아씨, 야, 씨, 발말했어야지. 아.
바로 가네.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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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스퀴드 게임, 스퀴드 게임. 컷.
야, 우리 팀 왔다, 우리 팀 왔다, 우리 팀 왔다. 침대 부서진다, 얘들아. 빼야 된다. 야, 침대 부숴.
아, 죽어요. 야, 신내, 우리 신내, 우리 신내, 우리 신내, 우리 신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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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침대 부숴, 침대 부숴. 창 우리가 먹어.
나 피가 없어, 살려줘, 얘들아. 갇혔어, 얘들아.
야, 우리가 먹어.
아니, 아니, 나 뒤졌어, 아니.
아, 야, 어디 가니?
아,
야, 먹어, 또, 야, 또 먹어.
미친 개웃기네, 진짜. 얘들아, 얘들아, 뒤에, 얘들아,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한 명 또.
아니, 왜 나 빼고 다 뒤짐?
야, 철복, 철복, 철복. 아니, 야, 야, 아니, 철복이 왜 이렇게 빨리 오고.
아니, 왜 나.
<laughs> 개웃기네, 진짜. 침대게, 침대게, 침대게.
좋다.
오케이, 나이스. 죽여, 죽여, 죽여.
한 컷. 야,
야,
필, 필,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
나이스.
철복.
철복, 철복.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야, 철검사, 철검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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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얘 한 명 중에 빨리 가자, 빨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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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 아, 나이스, 나이스. 잘 못 먹.
내가 깰까, 방어?
아, 야! 잠깐만, 어떡해.
아, 네, 네. 망했네, 망했네, 망했네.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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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한 명 컷, 한 명 컷. 피해, 피해, 피해. 야, 30초 있어, 30초 있어. 나 한 명 또 컷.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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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계속 피해, 계속 피해, 피해. 한 번 나갈 때까지 하자.
그렇게 피하면 나갈 때까지 있지.
또 먹어.
아, 나 필, 나 필, 나 필, 나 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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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오지게 나온다.
어? 아, 죽었어.
아, 씨.
나 피야, 이거 피가 너무 많잖아, 이거.
아, 16개 차는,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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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블랙 쓰고 이거 싸우면 안 돼. 3대1이야, 3대2. 아, 3대3이었으면 가능했는데. 아게? 어?
다 죽였다.
맞아?
그럴 수가 있냐, 화약을.
야, 아, 맞아. 철거 좀, 죄송하다, 도와줘. 야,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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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병아리님 이거, 병아리 준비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몇 대씩 때려놓고.
영혼 몇 개 해놔. 아. 야, 한 명 나갔다. 야, 한 명 나갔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못 나가, 안 나갔어.
야, 철거 한 명 컷?
한 마리 나갔는데.
안 나갔다, 안 나가. 가운데에서, 가운데 안 나가.
아, 야, 못 먹었네.
병아리 빨리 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나 죽어, 나 죽어. 아, 씨.
어, 망했다. <laughs> 배드무비, 배드무비.
아. 아니, 나
배드무비였어, 이거
배드무비, 배드무비.
아.
매드무비가 아니라 배드무비잖아.
야, 데미지가 좀 많이 셌어. 8뎀이나 들어가, 미친. 아, 나 아까 영어 딱 좋았는데.
병아리 또 646.
아.
머리 마이크 끄고 하는 거 어떤 얘들아. 머리 마이크 끄고 하는 거 어떤.
야, 나도 나 많이 그거.
엔민이 플러스 시끄러워 플러스 6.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역.
자, 다시 해볼까요, 여러분? 여러분, 저승사자 스쿼드 해볼 거예요, 오늘. 아, 빨리, 두비두밥.
제일 맘, 두비두밥, 두비두밥.
위드바.
두비두밥.
자.
잊어버렸어.
나 이거 먹을래. 안 먹을래.
우리가 먹어지겠냐. 쟤네 바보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팀만 먹을 수 있어, 우리 팀 한 명.
쟤는 정말 바보인걸?
퍼슨이가 없는데?
야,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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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나 죽었다.
깨러 가자, 깨러 가자.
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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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자.
내가 왔지요.
깬주, 깬주, 깬주.
아, 좀 더 스폰킬 하고 싶었는데.
한번 컷.
나이스.
가볼까, 가볼까.
나이스.
너무 사기인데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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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망했다.
야, 우리 침대 우리 침대 개웃기네, 진짜.
아니, 진짜 왜 계속. 아, 그냥 매듭 찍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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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애매 먹어, 애매 먹어.
애매 먹고 풍선다, 풍선다, 풍선다.
야, 각자 하나씩 먹어. 각자 하나씩 먹어.
응, 나, 응, 내거 두 개, 응, 내거 두 개. 응, 내거 두 개.
응, 무식하고 가, 응, 무식하고 와. 야, 무식하고 와, 무식하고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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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냥 와, 그냥 와.
왼쪽에 위험을 좀 활순아. 싸워. 활순, 죽어, 활순 죽는다, 활순 죽는다.
내가 부술게, 내가 부술게, 내가 부술게. 나 블랙시드 떴네?
얘들아, 얘들아, 뒤에, 얘들아, 뒤에, 얘들아, 뒤에.
뭐야, 얘 뭐야, 족밥.
아니, 야, 병아리 진짜 마이크 갖고 하는 거 없던 얘들아.
병아리 진짜!
아, 밥. 내가 다를게.
밥. 아니, 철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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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망했어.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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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어?
야, 누가 먹으면 죽어.
아, 진짜 우리 뭐 하냐고.
일단 명어 먹고 뺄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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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다 죽었어.
나 피가 없어.
진짜 개웃기네.
매듭 찍는다. 딴딴 따르단 딴딴.
노래가 왜 그 모양이죠?
아, 나 그거 뭔 노래야, 진짜.
어? 나 조조.
아니.
빵이야, 아마도.
우리는 사신 인디언, 아니.
인디언, 진짜.
인디언 진짜. <laughs> 우리 미친 것 같아.
야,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저 죽을 뻔했다.
진짜 개웃기네.
해야겠다. 아니, 낙사하면 너무 빨라서.
3대4, 3대4.
와, 도망가, 도망가.
아,
잠깐만, 아, 핵이다. 아, 야, 핵이야.
얘들아, 야, 철갑바, 얘들아, 철갑바 있네, 철갑바.
아니, 핵이라고 제 양털가위로 나
야, 철갑, 이거, 철갑, 이거, 블랙, 형, 아니, 철갑 이기잖아, 우리가.
역시 액터즈, 역시 액터즈.
아니, 양털가위로 날 잡았는데?
우리가 철갑 이길 수 있는데, 아, 씨.
어? 침대 깨야지.
나 영혼 먹고?
침대 깨야지.
나 죽어.
핵 너무 싫어.
아까 너무 많이 싸웠다. 아, 씨.
아니, 껴서 넘어졌어, 아니.
누나님 도망가.
아, 저 광부가 핵이면, 저 광부.
어?
광부랑 또 핵 있음.
오케이. 핵 이어드린 내가.
아니, 야, 나 뭐임?
갑부.
갑부? 야, 블랙,
오.
기운다, 와, 어?
야, 블랙 내가 갑부 보여줄게. 이거 봐봐.
와, 대단하다.
이게 갑부라는 거야.
자신들은. 아, 이거 주영성 어떡해? 아, 야, 도와줘, 도와줘.
아니, 나 영혼이. 침대깨, 침대깨, 침대깨.
아. 네, 영혼 먹고.
이지한테 침대.
아니, 철 같이 먹자.
철 먹자, 철 먹자. 야, 잠깐.
근데 죽었어. 제발.
알았으면 정확하게.
빨리, 빨리, 빨리 해봐.
우리 약간 콘텐츠 망한 것 같은데, 얘들아? 기분 탓이야, 진짜?
다음 해야 되는데, 아.
나 기분 탓이야, 진짜로.
야, 그냥 우리 그냥 블럭 없자 하자.
어?
끝내자, 이제. 가자.
뭘 틀어야? <laughs>
왜요?
빰빰빰빰.
뭘 틀어야?
야, 내가 매듭 붙일 거야.
뭘 틀어야? 뭘 틀어야? 내가 칠 거야.
이비.
야, 너무 다, 야, 3분 만인데?
아, 야, 이거 분량, 아니,
아, 그, 야.
얘들아, 이번엔 너무 빨리 끝났는데.
분량이 안 나와. 야, 하나 더, 영상 하나.
당연히 안 나와.